육십일 세 토끼띠들도 외로워요, 사주가. 외로운 사주고 또 말하자면 일부 종사 못하는 사주 분들이 꽤나 많으시고, 그리고 또 부모도 배, 부모 덕, 또 배우자 덕이 없어, 없어서.
음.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용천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육십일 세가 되신 우리 토끼띠분들의 계묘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육십일 세 토끼띠분들 좀 성향은 좀 어떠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 음. 토끼띠이신 분들은 온순하고 착하신 분들이 많고 인정이 많아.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 이익을 못, 챙, 못 챙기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죠.
아, 뭔가 좀 이걸 양보를 해야, 누군가 양보해야 될 상황이면 괜히 먼저 내가 나서서 양보하고.
음.
아.
일단은 인정이 많으세요. 네, 베푸는 거 좋아하시고, 어, 그러고, 그러면서도 또 사람들한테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인정을 또 내가 받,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는 또 오지랖도 넓으신 분들도 꽤나 많으신 분들도 꽤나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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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리고 또 대인관계가 또 원활하게 좀 소통이 잘 되시는 분들, 되게 좀 온순하고 정직하고 반듯하신 분.
음. 음. 음.
음.
토끼띠는 뭔가 귀엽고 예쁘잖아요, 선생님.
음.
이분들 좀 그러면 약간 좀 이성한테 인기를 좀 많이 받으시는 분들 좀 많은가요?
인기도 있으신 분들도 있고, 또 그리고 또, 어, 토끼띠가, 토끼는 귀엽고 예쁘기는 하지만은 조금 앙칼진 데도 있어요.
어. 음.
네, 앙칼지신 분들 있고 신경질적이신 분도 있고 예민하신 분들도 꽤나 많으시죠.
아. 음.
음, 단 이제 좀 결단력이 조금 부족하다.
음. 좀, 음, 음. 아, 결단력이.
음, 뭔가 결정 내리기까지는, 음, 조금 본인이 이제 결단 내리기는 쉽진 않아요.
아, 뭔가 딱 이걸. 음. 음.
음.
그럼 이렇게 좀 이쁘고 좀 이렇게 깜찍하신 우리 토끼띠 분들인데 좀 이런 성향 때문에 괜한 오해나 시기나 질투 이런 거를 받으시는 분들도 좀 많으시겠네요.
음. 시기 질투를 받는다라기보다는 일단은 내가 좋은 얘기를 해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 도마 위에 오르는 생선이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조금 사람을 좀 피해가면서 만나시는 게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겠죠.
음. 음.
음.
음, 아, 오케이. 그럼 이분들은 이제 육십일 세라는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좀 이분들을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어하나요?
음. 아무래도 인간, 금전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꽤나 고력이 좀 많으시겠죠.
음, 음.
음, 그러신 분들이 초년에 또 육십일 세 토끼띠들도 외로워요, 사주가.
아.
외로운 사주고 또 말하자면 일부 종사 못하는 사주 분들이 꽤나 많으시고, 그리고 또 부모도 배, 부모 덕, 또 배우자 덕이 없어, 없어서 조금 육십일 세이신 분들은 좀 외롭게 지내시는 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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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올해 계묘년 해운년에는 연애운도 들어오시고 또 금전적으로도 괜찮으시고 또 어디다가 투자, 그러니까는 말하자면 큰 투자는 아니지만은 조금 문서에 투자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십니다.
음. 음. 오. 오. 오.
음.
그럼 이분들은 올해 좀 연애랑 또 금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좀 그런.
연애가 조금, 어, 새로운 사람이 좀 새, 새, 사- 새 사람이 조금 들어오는, 어, 운이 강하기 때문에, 어, 너무 사람을 또 밀어내고 또, 어, 좀 어느 정도 좀 사람을 좀 밀어내면은 아무래도 조금, 어, 내 복을 또, 어, 받지 못하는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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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좀 좋은 사람이다 싶으면은 내가 좀 받아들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어, 그리고 또 그런 사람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외로운 부분을 조금 풍족하게 채워서 올해 해오년은 조금 즐기면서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럼 아무래도 육십일 세라는 이 나이가 또 정년퇴직을 앞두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이미 정년퇴직을 하시고 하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 그 이후에 새로운 좀 뭐 사업이라든지 장사 이런 걸 준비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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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올해는 육십일 세, 뭐 말하자면은 환갑 성주자, 성- 성주라고, 어, 올해는 이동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새로운 걸, 아니면 새로운 도전도 괜찮으시고, 투잡으로도 괜찮으시고, 올해 운은, 그리고 또 인연의 운도 이- 강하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조금 모든 운을 좀 올해는 조금 욕심을 어, 내셔서 다 받아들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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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럼 올해 좀 인연의 운이라는 게 좀 귀인이라고 좀 표현을 해도 되는 건가요? 그냥 배우자?
귀인이라기보다는 어, 어, 배우자 배우 기, 귀인이다 배우자다라기보다는 그동안에 외로웠던 부분을 조금 채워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연애 상대? 음. 음.
같이 뭐 맛있는 밥을 먹을 수도 있고 하다못해 뭐 또 같이 여행을 다닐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좋은 구경을 또 같이 다닐 수 있는 그런 인연의 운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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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그럼 이분들 올 한해 이제 좀 이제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은 대략 한 오월 정도일 것 같은데 좀 가장 좋은 달 이번, 이번 연도에 일월 이제 오월에서 십이월까지 남았잖아요.
음, 음.
어떤 달을 좀 가장 좋은 달이라고 좀 표현을 해도 될까요? 이분들한테.
일단은 달로는 봤을 때는 음력으로 삼월달, 사월달 괜찮으시고요.
음.
음력 오월달 아니면은 칠월달, 팔월달, 구십.
음. 오, 괜찮네 다.
음, 동지달까지 괜찮겠네요. 어, 동지달까지.
오, 괜찮네요.
네.
그럼 이분들은 좀 올 한해 좀 새로운 걸 시도해봐도 괜찮고. 어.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으시고, 일단은 좀, 어, 마음의 문이 닫혀시, 닫혀신, 닫히신 분들은 또 새로운 사람으로 만나서 또 마음을 조금 서서히 열 수 있는 행복을 조금 누릴 수 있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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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말하자면 뭔가를 또 새로운 시작을 도전을 하시는 분들은 좀 활기차게 알차게 하실, 하실 수 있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게 이분들 좀 약간 소심한 좀 그런 성격 때문에 손해를 보는 일 많다고 했는데 앞으로는 이분들이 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 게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까요?
음, 음. 뭐 반듯하고 정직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근데 또 그런 반, 반듯하고 정직하신 분을 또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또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인연의 운도 좋다고는 하지만은 사람이 계속 끊임없이 들어올 수 있는 인연이니까 사람도 봐가면서 만나셔야 되겠지.
음. 음.
음.
음. 아, 좀, 좀 좋은 게 또 들어올 땐 또 나쁜 것도 같이 들어와.
나쁜 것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 그래서 왜냐면 좋은 사람인 줄 아, 좋은 사람인 줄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 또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부분.
아, 그런 걸 잘. 음.
어, 그러다 보면 또 마음의 또 문이 또 닫혀서 또 마음고생을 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잘 선택하셔서 잘 만나셔야 되겠죠.
음. 아. 아. 음. 아. 좀 그런 거는 아무래도 또 이거는 또 여기서 그냥 띠랑 나이만 보고 알아보기보다는 또 개인적인 또 생년월일 다 들어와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그렇죠. 아무래도 개인 사주를 놓고 봐서 또 나한테 또 말하자면 귀인이 되는지 아니면 해가 되는지를 어, 전문가와 상, 상의하시면 아무래도 좀 더 빠르겠죠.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아무래도 말씀하신 게 띠랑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선생님은 오직 또 신점으로만 보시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개별적인 점사도 궁금하신 분들은 또 직접 방문이나 전화 통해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